전문기관에서 공고한 수요조사에 대한 의견을 조회하는 화면입니다. 상단에서 검색한 공고에 대한 결과가 수요조사 공고 목록에 조회됩니다. 공고를 선택하면 각 공고별로 연구개발기관에서 등록한 목록이 수요조사 제안서 목록에 조회되고 목록을 선택하면 화면 우측의 상세 내용이 조회됩니다. 수요조사 공고 목록에서 공고 제목 옆에 아이콘을 클릭하면 상세 공고 내용을 조회할 수 있는 팝업이 호출됩니다. 접수된 수요조사의 현황 통계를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연구개발기관에서 작성한 상세 내용 중 기술 분류는 전문기관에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연구개발기관에서 제출한 수요조사 내용을 검토 후 전문기관 담당자는 선정 여부를 선택합니다. 미선정으로 분류되어 저장될 경우 미선정으로 처리된 수요조사 제안은 다른 전문기관에 조회되어 선정할 수 있게 됩니다. 온라인이 아닌 우편 등으로 접수된 수요조사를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수요조사 제안서 목록 그리드 상단의 신규 버튼을 클릭하면 우측 화면이 활성화됩니다. 등록된 내용은 전문기관 담당자 대리 등록으로 저장됩니다. 그 외 표준 수요조사 접수 서식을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 제안서 목록에서 선택한 첨부 파일을 일괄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통보 버튼을 이용하여 선택한 수요조사 제안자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정기 수요조사 접수 현황 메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